안녕하세요. 저는 부천대학교 실내건축디자인학과 박영호 교수입니다. 부천대학교 실내건축디자인학과는 천구백구십 년 설립 이후 국내 최고의 역사를 자랑하며 사천여 명의 졸업생을 배출하였습니다. 학사학위 전공심화 과정은 이천팔 년에 개설하여 지금까지 왕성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과 특성화 프로그램인 선택형 공간 모듈 스튜디오 프로그램과 스마트 메이커 스페이스를 활용하여 학생들은 창의력과 쓰리디 제작 역량을 갖추고 다양한 자격증과 함께 창의와 인성을 바탕으로 한 현장 실무형 스마트 실내 건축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최첨단 스마트 장비를 완비한 스마트 메이커 스페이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자동화 솔루션이 결합된 스마트 목공 및 금속 장비를 교육하여 스마트 쓰리디 제작 역량을 갖춘 메이커 양성을 통해 일 인 지식 창업자를 배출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매칭 플랫폼 기반 창업 시스템, 전문 분야 특화 멘토링 제공, 취업 연계 장학금 지원 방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선택형 공간 모듈 스튜디오 교육 프로그램은 여덟 개의 테마로 세분화된 학생 맞춤형 설계 교육 과정입니다. 이, 삼 학년 대상 소그룹 단위의 디자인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원하는 테마를 선택하고 자율 경쟁을 통해 배움의 효과를 상승시키고 있습니다. 전국 규모의 공모전에서 매년 평균 오십 명 이상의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산업체에서 학과 졸업생들을 가장 선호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졸업생들은 실내 디자인 기업과 실내 시공 전문 기업으로 취업을 하고 실내 디자인 및 실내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으면서 굴지의 실내 디자인 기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졸업 이후에 실내 건축 디자인 분야, 시공 분야, 그래픽 분야, 디자인 마케팅 분야로 진출이 가능합니다. 세부적으로는 코디, 전시 분야로도 가능하고 인접 분야인 건축 디자인 분야, 조명 분야로도 진출이 가능합니다. 부천대학교 실내건축디자인학과는 미래의 인공지능이나 로봇으로 대체할 수 없는 창의력과 인간적인 감성을 배울 수 있는 국내 최고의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천대학교 실내건축디자인학과 이십이 학번 김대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릴 적 부모님과 여행을 정말 많이 다녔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아마 저의 첫 번째 기억이었던 노을이 지고 있던 박물관의 장면입니다. 공간에 대한 재미도 느꼈고 아직 그런 장면이 없는 사람들에게 그런 장소를 만들어주고 싶어서 이 전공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일 학년 때는 도구들을 이용해서 모형을 만들고 그림을 그려보면서 창의력을 키우면서 저희 학과에 재미를 좀 붙일 수 있게끔 하는 수업을 먼저 진행을 하고요. 초반에 지식을 갖는 수업들을 진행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학년 때는 네 종류의 스튜디오로 나뉘어서 브랜드 또는 사회 이슈 등을 조사해서 자신만의 공간을 디자인하고 모형과 판넬을 만들어 보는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삼 학년 때에는 조금 더 심화되고 넓어진 공간을 분석하고 디자인하는 수업을 진행하는데요. 시공과 현장에 대해서 보다 심화적으로 배우고 영상을 만들어서 자신의 공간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수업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저는 내가 생각한 것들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사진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천대학교 이십삼 학번 이 학년 재학하고 있는 강유진이라고 합니다. 언제든 다양한 환경에서 직접 느끼면서 디자인 감각을 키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학습은 이론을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하는 경험이 더 크게 와닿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장소들을 방문함에 따라서 공간감을 직접 느끼고 실내건축 디자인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실습을 통해서 본인만의 브랜딩 이미지를 투영하여 공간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의 나, 그리고 미래의 나를 잇는 공간의 정체성 디자인을 할 수 있는 학과입니다.